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월 이십이일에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은 앞장에서 촉발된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책임에 관하여 부연 설명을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목회자로서 마땅한 권리와 자유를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도는 사례비를 받았는데 바울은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스스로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베드로는 아내를 데리고 다녔지만 자신은 평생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했던 까닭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조금의 장애도 생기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머릿속에는 온통 복음이라는 단어뿐이었습니다. 복음이 전해질 수 있다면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내려놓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심지어 모든 사람의 종이 되겠다고까지 했습니다. 당시의 노예는 가장 낮은 계층으로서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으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접을 받으면서까지 바울이 이루고 싶었던 목표는 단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인간은 사명적인 존재입니다. 인간은 사명을 알고 사명을 위해서 살고 그리고 사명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바울의 사명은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사명에 충실한 사람입니까? 복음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기꺼이 다른 사람의 종이 될 수 있습니까? 한 영혼을 주님께 돌리는 일보다 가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일에 나의 전부를 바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비의 주님, 복음이 나를 살렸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나의 사명이 되었습니다. 나를 살린 복음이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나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